호말이 약간 이제 가루냈잖아요. 이제 그, 그거 좀 설명을 좀 드리면, 그냥 이렇게 그 볶지 않고 그냥 창이자만 달여서 먹을 수 있고, 어, 또 이제 지금 가루냈잖아요. 가루냈는데 제가 지금 가루를 코에다 넣으라고 그랬잖아. 그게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백반, 백반하고 들기름에다가 이렇게 요거를 캐. 계속 경단을 만들어. 뭐 백반을 안 넣어도 괜찮아요. 왜 들기름을 하라, 하라고 하냐면 고소하잖아. 그 들기름으로 이 경단을 만들면 내 코에다 넣을 만한 약, 그 굵기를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좀 굵게도 만들 수 있고 가늘게도 만들 수 있고. 그러면은 이 코에다가 넣을 만큼 이렇게 경단을 만들어 넣으면 어 이제 거기 안에서 그 들기름이니까 뭐 이제 불쾌한 그런 냄새가 아니고 그냥 견딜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좋고, 또 백반을 넣으면 더 효과가 좋기는 해요. 뭐 여기 약국에 가서 사서 하면 돼. 그렇게 하거나 이제 아, 나는 술을 자의적으로 못 끊겠다. 어떤 사람들은 막 입원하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정도로 그냥 심각한 사람들한테는 이걸 달아서 그냥 차처럼 먹다 보면 어느 세월에 술 먹기가 싫어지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술을 좀 끊을 수 있, 기도 하고, 지금 요거는 이제 봄에, 봄부터 여름까지 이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인데, 요 상태에서 어, 이제 잘라서, 그러니까 전초를 다 뿌리까지 캐든지 아니면 뿌리 캐기 싫으면 지상부만 캐가지고 저거를 진하게 달여요. 음, 달여가지고 이제 다른 분말을 섞어서 연고를 만들거나 그 상처 부위에다가 이제 그 발라도 되는데, 요즘에는 그런 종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으니까 이 만약에 나는 저거를 좀 실용성 있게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요걸 좀 진하게 달여갖고 비누 만들어. 비누 만들 때 섞어가지고 만들어서 쓰면 이제 머리부터 이제 발끝까지 다 쓸 수 있잖아요. 그럼 뭐 특히 아토피 같은 사람들, 뭐 이제 피부 각질이 생기는 사람들, 뭐 가려움증이 생기는 사람들, 그러니까 피부에 문제가 생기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좋아요. 근데 사람들이 아, 그걸 뭐라 저렇게 골치 아프게 번거롭게 이걸 하려고 하느냐, 그냥 병원에 가서 처방받아서 쓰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뭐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이 자연, 천연이라고 하는 우리 생약은 오랫동안 쓰거나 많이 써도 인체에 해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부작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좋다는 거고, 빨리 효과를 보려면 뭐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쓰는 게 좋기는 한데, 그거는 오래 쓰면 오래 쓸수록 부작용이 생긴다. 그런 재발 위험성이 많고, 근데 얘네들은 재발 위험성도 적을 뿐 아니라 오랫동안 써도 부작용이 없다. 그러니까 부작용이 없는 걸 쓰는 게 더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는 거고, 여기 보면 지금 이제 익지 않은 상태로 막 지금 그 씨앗이 맺혀갖고 자라는 상태예요. 어. 요거, 요거는, 예, 제가 이제 지금은 좀 소량을 했잖아요.
아까
이거는 좀 많이 하려고 그 저기다가 뭐 적재함, 화물차 적재함에서 지금 하는 중이에요. 이게 지금 서둘러서 하니까 얘가 좀 탄 경우가 있는데, 음, 제대로 좀 여유 있고 해서 말려서 하면 뽀얗게 나와, 가-, 가루가. 그리고 구수한 냄새가 나. 음, 그렇게 해서 지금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 아까 이렇게 볶으면서 요 정도 볶았을 때 이제 가루가 뽀얗게 나와요. 음, 그렇게 쓰면 좋, 좋다고. 음. 열매를 이제 창이자라고도 하는데, 얘는 그 엄청나게 생명력이 강해요. 어, 뭐 어지간해서는 안 죽는데, 그 한 번 번식을 하면 아주 척박한 데도 아주 잘 커요. 그래서 그 뭐 이렇게 번식하고 이러는 데는 문제가 안 되고, 예, 대부분 이제 축농증이나 그 뭐, 뭐 그걸 뭐라 그러지? 비염. 그러니까 코에 염증이 생겼을 때 주로 쓰는데, 뭐 이렇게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별거 아닐지 모르겠지만, 뭐 축농증이나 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아주, 아주 굉장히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근데 그럴 때 얘가 좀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고 또 굉장히 효과도 빨라요. 음, 빠르니까 이제 뭐 저녁 때 코에다 넣고 자면 아침에는 뻥 뚫릴 정도로 이제 굉장히 빠르기도 하고 안전하니까 계속 반복하면 잡을 수 있어요. 뭐 당뇨에도 좋고 감기, 고혈압, 습진 뭐 이런 데도 좋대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우리가 질병의 거의 근원적인 게 이제 염증이라고 그랬잖아요. 염증을 제거해주면서 저런 <clears throat> 음, 것들이 이제 같은 효과를 본다고 보시면 되고, 어, 중탕이나 환, 담금주, 침출, 식초, 뭐 발효효소, 그러니까 무성할 때는 발효효소 만들고 화장품이나 비누, 비누 재료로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식물들 가만히 보면은 엄청나게 단단하고 엄청나게 번식력이 강하고 뭐 그런 식물들은 우리 사람한테도 굉장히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뭐 쉽게 죽지 않고 번식이 강하다는 거는 엄청 그 세다는 뜻이잖아요. 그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 기낭적 우리가 저게 법제를 할 때, 어, 복권 아니면 술에다가 이렇게 담가서, 음, 담갔다가 이제 건져내서 쪄서 쓰면 이제 이게 법제가 돼요. 그래서 음, 불로 이렇게 제거하는 거는 빠른 시간 안에 음, 법제를 시키려고 하는 거고, 음, 이렇게 이제 비염이나 알코올 중독 효과가 좋다. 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